안녕하세요. 쭈슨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EBS의 프로젝트에 참여하며 작성한 문해력 유치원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부터 총 십삼 부작으로 방송된 문해력 유치원을 기억하시나요? 최나야 교수님께서 운영하시는 서울대학교 아동언어인지연구실에서 이 프로젝트를 맡아 문해 프로그램을 구성하고 촬영하였습니다. 문해력 유치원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방영한 당신의 문해력 후속작입니다. 저는 당신의 문해력과 문해력 유치원 프로젝트에 모두 참여하며 프로그램을 함께 개발하였는데요. 당신의 문해력에서는 그림책을 활용한 말놀이에 초점을 두어 프로그램을 구성하였습니다. 그림책을 읽으며 할 수 있는 다양한 말놀이와 확산적인 상호작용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문해력 유치원에서는 여기에서 더 나아가 아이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재미있게 문해력을 기를 수 있도록 돕는 균형적, 통합적 유아 문해교육 프로그램을 구성하였습니다. 시간 관계상 방송에 모두 담지 못한 프로그램의 내용들을 차곡차곡 꾹꾹 눌러 담았습니다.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아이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문해의 요소를 고르게 기를 수 있도록 쉽게 접할 수 있는 생활 주제들을 선정하여 활동들을 구성하였습니다. 이름, 디지털 미디어, 환경 인쇄물, 글없는 그림책, 놀이터, 대근육, 장보기, 요리, 놀잇감, 도서관, 자모책, 식당 이렇게 총 열두 가지의 주제를 순서대로 구성하였습니다. 가장 먼저 유아기 시기에 고르게 발달시켜야 할 기초 문해력 요소들에 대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발현적 문해 접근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음운론적 인식, 이야기 이해력, 어휘력, 그리고 관습적 문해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소근육 운동, 기초쓰기, 기초읽기로 나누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각각의 주제마다 최대한 많은 활동들을 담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이렇게 활동들을 하나씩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어떤 기초 문해 요소가 중점을 두고 할 수 있는 활동인지 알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활동을 구성할 때 고민했던 부분은 통합적인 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한다는 점이었어요. 언어, 미술, 수학, 과학, 사회, 조작, 음률, 신체와 같은 영역들이 통합적으로 다뤄질 수 있도록 하여 아이들의 고른 발달을 도모하였습니다.
저는 제가 메인 교사로 방송 촬영을 했었던 열여섯 개의 주제와 매 챕터마다 나오는 그림책 함께 읽는 부모를 도맡아 작성하였습니다. 활동 소개에서는 같이 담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 그림책 함께 읽는 부모 코너를 추가하게 되었습니다. 그림책을 활용하여 아이들과 읽을 때 알아두면 좋은 점들을 좀 더 자세하게 적어보았습니다. 부모님께서 미리 읽어보시고 아이와 해보기 좋은 활동들을 하나씩 골라 재미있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글자의 소리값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돕는 글자 카드와 그리고 형태 지각력을 기를 수 있도록 돕는 도형 인식 카드도 같이 수록되어 있으니 활용해보세요. 아이들은 성인이 가르치려고 할 때보다 성인이 옆에서 함께 놀이할 때 더 진득하게 탐구하며 스스로 배워나갈 수 있습니다. 평생을 배우고 소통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문해라는 요소는 필수적인 요소이죠. 우리 아이들이 문해라는 관문에 들어가는 과정을 즐겁게 시작할 수 있도록 일상생활 속에서 문해력 유치원을 만들어주세요. 문해력 유치원과 함께라면 스스로 배우고 싶어 배우는 아이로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도움이 되셨을까요? 문해력 유치원 리뷰였습니다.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